안녕하십니까. 하이투자증권에서 지주회사랑 스몰캡을 담당하고 있는 이상헌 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거는 윤석열 정부의 ESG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는 5월 달에 이제 오픈이 되는데, 지금 금융투자에서 중요시 되는 게 ESG 부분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ESG 부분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로 가져가느냐도 투자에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이번 시간에 윤석열 정부의 ESG에서 좀 말씀드리고 거기에 시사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첫 번째는 이제 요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ESG 부분에서 특히 G, 지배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S, 요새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환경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배구조부터 말씀드릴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공약이 어떤 식으로 ESG에 표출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지배구조 관련해서 공약은 여기 보시면은 국민의힘 대선 공약집 중에서 자본시장 선진한 부분이 이제 지배구조 관련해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관심 많으신 거는 이제 주식 양도세 폐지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관심이 많으시고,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 읽어보시면 될 건데, 특히 지배구조에 요새 관심이 가지고 계시고 임팩트가 있는 부분은 여기 두 번째 단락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주식 분할 요건 강화 및 주주 보호 대책 제도화. 요게 LG 에너지 솔루션이 물적 분할 이후에 상장되면서 큰 이슈화가 되고 있고, 지금도 요게 이제 지배주주와 소액주주 간의 대리인 문제가 발생되면서 이제 지배구조가 어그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특히 물적 분할 이후에 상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많이 지배구조에 대한 그런 이슈가 많이 거론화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접근할 거고 어떤 공약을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분할 자회사, 그러니까 물적 분할 이후에 그 자회사에 대한 상장을 엄격히 제한한다고 했는데, 공약에는 어떻게 엄격히 제한할 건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유추해 보면은 거래소에서 IPO를 할 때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을 준다든지 IPO 통과를 시켜줄 때 여러 가지 엄격하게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법적으로 제한한다는 거는 조금 여러 가지 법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법적인 제한보다는 운용상의 제한을 좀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좀 말씀드릴 거는 여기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신사업을 분할해서, 특히 성장이 있는 사업을 분할해서 별도 회사 상장하는 경우에 모회사 주주한테도 신주 인수권을 부여하는 방안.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는 신주 인수권을 부여가 됩니다. 그런 것 같이 자회사가 상장하는데도 불구하고 모회사 주주한테 신주 인수권을 부여하는 제도를 도입하자. 이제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법을 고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국회의 법을 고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런 방안을 도입을 하겠다라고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이 방안도 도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여기 또 나와 있지만은 자회사가 이제 공모주 청약 시 모회사 주주한테 일정 비율의 공모가로 청약하는 방식, 이제 요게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IPO 할 때, 일반 청약 부분, 그 다음에 기관들이 이제 청약하는 부분, 그 다음에 또 우리 사주가 청약하는 부분에 대해서 비율을 정합니다. 그래서 보통 뭐 우리 사주는 20% 주고, 뭐 기관은 50% 주고, 뭐 일반 청약은 20%, 그 비율을 정하는 건데, 우리 사주 비율 정하듯이, 그러면 모회사 주주들한테도 뭐 10%를 주자, 아니면 20%를 주자, 이거 청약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라고 하는 것이 이 방법인데, 이 방법은 증권 업무 규정만 바꾸기 때문에 뭐 내일이라도 업무 규정을 바꾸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찌됐든 물적 분할 이후에 모회사 주가가 빠지면서 지배구조 이슈가 계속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지배구조 이슈가 불거지는 거는 뭐냐면은 두 회사가 상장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지배구조에 대한 간극이 벌어지면서 이슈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방안들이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배구조를 좀 간극을 줄어들면서 지배구조를 개선시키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배구조 관련해서는 가장 크게 와 닿을 수 있는 부분이고, 또 하나 있는 거는 의무 공개 매수 제도에 대해서 도입을 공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무 공개 매수는 뭐냐면은 그 대주주가 팔고 나갈 때 M&A가 하고 있을 때 한샘 같은 경우 보시면은 대주주만 쏙 빼고 이제 프리미엄, 주식 프리미엄에 대해서 100%, 200% 받으면서 쑥 빼고 소액주주한테는 전혀 뭐 가격만 변동폭만 크고 변동성만 크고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등등은 일정 부분에 대해서 의무 공개 매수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도입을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의무 공개 매수 도입도 주주 평등 원칙에 긍정적으로 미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지배구조 차원에서 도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배구조 차원에서 좀 보신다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 다른 나라보다 할인 요소가 많은 게 이런 부분입니다. 지배구조에 대해서 할인 요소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대만보다도 valuation을 적게 받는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도입이 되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valuation을 한 단계 level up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중요한 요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S 영역인데, 이제 사회 영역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인권, 뭐 노동권 존중, 그다음에 안전, 그다음에 공정거래, 그다음에 소비자 보호, 그다음에 지역사회 발전 기여, 요게 다 S 사회 영역에 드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이해관계대가 넓고 그 다음에 이해상출 여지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법도 넓습니다. 뭐 노동법도 관계가 되고 금융소비자보호법, 그 다음에 산업안전보건법, 뭐 중대재해처벌법 요즘 이슈가 되는, 그 다음에 뭐 공정거래법, 뭐 개인정보보호법, 이런 것들이 다 사회 영역에 그 관계된 법들인데, 이런 부분들의 이해관계 대 이해가 이제 충돌할 수 있는, 상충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거, 기업 입장에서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평판, 기업에 대한 평판, 뭐 아시겠지만 1월 달에 현대산업개발 광주에서 그런 이제 사고가 발생되면서 기업의 평판이 많이 내려가면서 채권을 발행하려도 ESG한테 위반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거. 그러면 채권 이자율이 올라가는 거죠, 결론적으로. 그러면서 자본 조달에 대한 이슈가 관계되면서 주가도 빠지고 또 자본 조달 이슈도. 건설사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런 자본 조달, 채권 발행하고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슈인데 이 ESG 이슈 때문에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특히 S 영역은 노동자의 사망사고가 발생되든지, 여천 NCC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하면서 채권 발행에 대해서 잘 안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S 영역에 상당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주가 하루 빠지고 많은 거냐 그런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자금 조달 이슈라든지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주가에, 중장기적인 주가에 영향을 미쳐서 이 S 영역도 단기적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제 갖고 나온 거는 뭐냐면은 어찌됐든 이 S 영역 중에서도, 수많은 S 영역 중에서도 이 공정사회를 위해서, 어찌됐든 공정사회를 위해서 어떤 조치들을 해야겠냐. 그래서 첫 번째 한 게 이제 갑을 관계를 개선시켜야겠다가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분쟁이 됐었을 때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를 활성화시켜야겠다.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규제를 어떻게 좀 다뤄야 되냐. 그 다음에 전속 고발권 행사 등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 공정거래법하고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 공정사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주사도 공정거래법에 표시되어 있듯이 여러 가지 하도급 거래라든지 갑을 관계라든지 온라인 플랫폼 규제라든지 전속 고발권 이런 것들은 다 공정거래법에 소속이 됐기 때문에 이 공정거래법이 어떻게 또 움직이느냐가 좀 윤석열 정부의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사회 영역에 이제 지대하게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여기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공정사회를 위해서는 당연히 갑을 관계를 개선시켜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하도급 거래, 그 다음에 유통거래, 그런 것들이 다 갑을 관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일명 갑질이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갑질을 좀 없애야 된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온라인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면서 이제 플랫폼 사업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점 업체 간에 새롭게 형성되는 디지털 갑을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갑을 관계, 하도급, 건설사, 조선사, 등등등, 그 다음에 디지털 갑을 관계, 뭐 네이버라든지 뭐 카카오에서의 입점 업체들, 뭐 쿠팡, 뭐 입점 업체들, 그런 갑을 관계를 어떻게 조절하느냐. 그래서 위법 행위가 나오면은 어떤 조치를 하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공약으로 들고 나온 게 뭐냐면, 보통 이제 납품 대금을 잘 안 주됐는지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그 납품 대금 조정 협의 의무화를 하자. 그 다음에 납품 단가 연동제. 지금 상품 가격이 많이 오르는데 상품 가격은 보통 연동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니켈 가격이 올랐으니까 니켈 가격 오른 부분에 대해서 연동이 됐는데, 일반적인 상품에 대해서는 잘 연동이 안 됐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갑하고 을이라는 단어 자체는 갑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소시키기 위해서 납품 단가 연동제 도입 등을 좀 입법화, 제도화, 시스템화를 만들자가 지금 그 S 영역에서의 가장 큰 이슈인데, 요 부분을 지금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뭐 큰 대기업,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LG전자라든지 큰 대기업이 중소기업 기술을 유용해서 일명 가져와서 자기 거인 것처럼 뭐 상품화하고 그런 것들이 또 부지기수고 많은데, 이제 그 중소기업 기술 탈취를 예방하고 피해 구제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요게 이제 갑을 관계를 이제 정상화시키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좀 특히 윤석열 정부에서는 S 영역으로 좀 특히 강조하면서 중점적으로 다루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 네이버나 카카오 주식이 좋은 게 뭐냐면, 주식 흐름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플랫폼 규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1년 전에 온라인 플랫폼을 규제하는 그런 법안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1년 동안 계류 중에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규제하는 것보다도 좀 자율적인 시스템으로 움직이자는 부분이 일정 부분 있습니다. 그래서 법으로 규제하는 것보다는 좀 자율적인 분쟁 해결로 조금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최근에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주가가 아주 안 좋았다가 최근에 반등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S 영역에서는 갑을 관계를 어떻게 개선시키느냐가 중점적으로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S 영역이 기업 가치에 영향을 상당 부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좀 중점적으로 봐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부분인데, 이제 환경 부분 보실 때는 그 윤석열 당선자가 10대 공약으로 어떤 걸 들고 나왔냐면, 탄소 실현 가능한 탄소 중립과 원전 채광구 건설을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특이하게 보실 게 뭐냐면은, 탄소 중립이라는 단어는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2050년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연합, 뭐 미국, 중국 등등등 세계 각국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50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뭐 계속 하면서 하면 되는데, 이제 원전 채광구 건설은 이제 문재인 정부 때는 탈원전 정책을 썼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탈원전보다도 오히려 원전 채광구 건설을 하겠다라는 거는, 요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탄소 중립은 하게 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신재생 에너지를 늘리면서 탄소 중립을 하는 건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증가폭, 증가는 하는데 그 증가폭을 원전으로 메꾸자가 하나의 요지입니다. 여기 하나 예를 들면 2018년을 기준으로 해서 탄소를 얼마만큼 줄이느냐를 유엔에 제출하기로 돼 있는데, 우리나라도 작년도 11월 달에 글래스고 회의에 할 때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2018년 대비 2030년도에는 탄소 배출량을 40% 줄이겠다라고 우리는 목표를 정해서 유엔에 제출한 상태고, 뭐 다른 나라들도 제출을 했겠죠. 각각 뭐 얼마만큼 줄이겠다. 근데 우리나라는 40%를 줄이는데, 문재인 정부가 목표로 한 거는 뭐냐면, 그러면 어떻게 줄이느냐 과정 속에서. 그러면 2030년도에 그 중요한 거는 에너지 믹스가 얼마만큼 되겠느냐, 그게 중요한데, 왜 에너지 믹스가 중요하냐면, 탄소 배출량을 가장 크게 줄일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저희가 전력 생산 부분에서 줄일 수 있는 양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산업적으로 보실 때는 제철소가 제일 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보실 거는 뭐 자동차 배기가스라든지 그런 부분을 보시는데, 제일 큰 거는 전력 생산할 때 탄소 배출량을 얼마만큼 줄이냐. 두 번째는 제철 소에서 얼마만큼 줄이냐. 세 번째는 뭐 자동차, 공기, 뭐 미세먼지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요새 뭐 미세먼지 그런 것보다는 전력 생산에서 얼마만큼 줄이냐가 가장 큰 관건인데, 문재인 정부가 목표하는 거는 지금 원자력이 지금 29% 정도 에너지 믹스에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여기 보시면은 2030년도에는 2023%까지 에너지 믹스를 원자력 비중으로 줄이고, 오히려 여기 보시면은 신재생 에너지 요 부분에 대해서 요만큼 늘리겠다. 많이 늘리겠다. 지금 한 6% 정도 되는데 어쨌든 크게 늘리면서 원자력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당연히 석탄 발전소에서 일으키는 그 탄소 배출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2018년도에 정점일 때가 석탄이 이만큼 사용되고 있는데, 석탄이 이만큼 줄어들어야지, 당연히 이만큼 줄어들어야지 탄소 배출량이 줄이는데, 그거를 어디서 메꾸느냐? 신재생 에너지에서 메꾸자가 문재인 정부의 목표인데, 윤석열 당선인의 목표는 뭐냐면은, 윤석열 정부의 목표는 뭐냐면, 탄소 배출량은 40% 똑같이 줄이지만은 이 신재생 에너지도 당연히 6%대에서 여기 보시면은 그림에 보시면은 늘어납니다. 신재생 에너지 늘어나는데 그러지 말고 석탄도 당연히 줄이죠. 그런데 이 지금 28%, 29% 부분을 이 30%대로, 요거 30%대로 유지하면서 원전이 신재생 에너지의 증가폭을 적게 하면서도 탄소 배출량은 똑같이 줄일 수 있게 한다는 게 윤석열 정부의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전 수준을 지금 현재 같이 29% 오히려 조금 더 늘려서 30%까지 유지시키려면은 지금 원전에 대해서 가동이 이제 그 원전도 수명이 있습니다. 수명이 있는데 수명 돌아오는 것들을 뭐 여러 가지 고려해서 더 늘리는 방안, 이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또 원전을 뭐 바로 건설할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 멈춰져 있는 원전에 대해서 건설을 독려하고, 그 다음에 허가를 빨리 내주는 이제 그런 방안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적인 측면에서 요지는 뭐냐면, 여태까지는 신재생 에너지, 뭐 태양광, 풍력 여러 가지 뭐 등등등이 있어서 그거를 많이 건설해서 이쪽으로 메꾸자라고 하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러지 말고 원자력으로 탄소 배출량을 오히려 줄이자가 요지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주식 관점에서 보면은 이 환경의 이슈는 원자력 같은 경우는 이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에너지 믹스에서 봤듯이 30% 2030년도에 30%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원전 발전이 많이 증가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 쪽에서 말씀드릴 거는 이제 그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고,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일어나면서 석탄 가격이 급등하고 석유 가격이 급등하고 이런 그 전통적인 그 제품 가격들이 급등하면서 전력 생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급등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유럽에서도 텍소노미에 원자력이 들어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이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이 돌아오고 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이런 정책과 그 다음에 또 세계적으로도 이런 정책이 좀 맞물리면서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원자력 발전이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윤석열 정부에서도 ESG가 강조할 거고, 특히 지배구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S 영역은 갑을관계 개선 쪽, 그 다음에 그 환경 영역, E 영역은 원자력 발전 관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ESG 관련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